얘기하죠. 10명 중 9명이 집값 더 오른다. 여기 집땡놈이 이야기하고 있죠. 구독자 등 545명 대상. 쉽게 얘기할게요. 라이트하우스를 보시는 분들 구독자 중에서 500명을 뽑아서 한다고 하면 10명 중 9명은 떨어진다고 하겠죠. 이 채널은 어떤 채널이에요? 집값 오른다고 하고 편법 알려주죠. 이렇게 빠져나가면 된다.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오른다는 전문가들 골라서 모셔와서 하고 있죠. 굉장히 편파적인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런데 여기서 조사한 결과가 마치 전 국민이 그렇게 생각하느냐, 10명 중 9명은 집값 오르니까 내년에 집 사야 된다 라고 언론에서 내고 있다. 내년부터 부동산 제도 엄청나게 바뀝니다. 1월에 종부세 공제 한도 확대 이런 것들은 결국 6월에 적용되지만 1월에 적용되는 것들 많죠. 그러니까 원래 올해 많이 팔았어야 돼요. 왜? 법인 양도세 올라가죠. 임대사업자 말소 매물 나오죠. 장특공제 제도 개편되죠. 1주택자 양도세 비과세 제도가 바뀌죠. 그 전에는 2년 넘게 두 채 가지고 있다가 한 채 팔면